만성신부전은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심각한 건강 문제입니다. 신장이 기능을 상실하면 체내의 노폐물 제거, 수분 균형 조절, 전해질 평형 유지, 산염기 균형 조절 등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기능들이 손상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투석 치료는 신장 기능을 대체하는 생명 연장의 핵심 치료법입니다. 투석 치료의 역사는 천구백십삼 년 존 아벨이 최초로 동물에서 혈액투석을 시행한 것에서 시작됩니다. 인간에게 최초로 혈액투석이 시행된 것은 천구백이십사 년 게오르크 하스에 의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임상 적용은 천구백사십삼 년 빌헬름 콜프가 회전 드럼형 인공신장을 개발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복막투석은 천구백이십삼 년 게오르크 간트너가 처음 시도했지만 실용적인 기술로 발전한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 연속적 외래 복막투석 씨에이피디가 개발되면서입니다. 투석액은 투석 치료의 핵심 구성 요소로 환자의 혈액에서 노폐물을 제거하고 수분 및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투석액의 조성과 품질은 투석 효율성, 환자 안전성, 그리고 장기적인 합병증 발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약 삼백오십만 명의 환자가 투석 치료를 받고 있으며 이 수치는 매년 오에서 칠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의 진행, 당뇨병과 고혈압의 증가 등이 만성 신부전 환자 증가의 주요 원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투석액의 기술적 발전과 품질 개선은 수많은 환자들의 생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투석 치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상 신장의 기능을 파악해야 합니다. 여과 기능은 신장의 가장 기본적인 역할입니다. 사구체에서는 혈압에 의해 혈액이 여과되어 원뇨가 형성됩니다. 정상 성인의 경우 하루에 약 백팔십 리터의 원뇨가 생성되지만 이 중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세뇨관에서 재흡수되어 최종적으로 일에서 이 리터의 소변이 배출됩니다. 전해질 조절 기능도 매우 중요합니다. 신장은 나트륨, 칼륨, 칼슘, 인 등의 전해질 농도를 정밀하게 조절합니다. 특히 나트륨 칼륨 에이티피아제 펌프를 통한 나트륨 재흡수는 체액량과 혈압 조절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산염기 균형 조절은 생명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신장은 중탄산염의 재흡수와 암모니아 생성을 통해 혈액의 피에이치를 칠 점 삼오에서 칠 점 사오 범위로 유지합니다. 내분비 기능도 신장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이피오 분비를 통한 적혈구 생성 조절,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을 통한 혈압 조절, 비타민 D의 활성화를 통한 칼슘 대사 조절 등이 포함됩니다. 투석의 기본 원리는 반투과성 막을 통한 확산, 대류, 한외여과의 물리화학적 과정에 기반합니다.
확산은 농도 차이에 의해 용질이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하는 현상입니다. 대류는 용매의 흐름에 따라 용질이 함께 이동하는 현상입니다. 한외여과는 압력 차이에 의해 물이 반투과성 막을 통과하는 과정으로 체내 과잉 수분을 제거하는 데 사용됩니다. 혈액투석은 체외순환을 통해 혈액을 인공신장 dialyzer에 통과시켜 정화하는 방법입니다. 혈액투석용 투석액의 기본 구성은 환자의 생리적 필요를 충족하도록 정밀하게 설계됩니다. 나트륨은 보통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오 밀리몰 퍼 리터 농도로 조성되어 체액량과 혈압을 조절합니다. 칼륨 농도는 환자의 혈중 칼륨 수치에 따라 영에서 사 밀리몰 퍼 리터 범위에서 조절됩니다. 칼슘 농도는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칠오 밀리몰 퍼 리터로 설정됩니다. 마그네슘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영 밀리몰 퍼 리터 농도로 포함됩니다. 중탄산염 완충 시스템은 대사성 산증을 교정하는 데 핵심적입니다. 현재는 삼십오에서 사십 밀리몰 퍼 리터의 중탄산염이 주로 사용됩니다. 포도당은 혈당 조절과 삼투압 조절을 위해 오 점 오에서 십일 점 일 밀리몰 퍼 리터 농도로 포함됩니다. 투석액의 삼투압과 전도도는 환자의 안전을 위해 엄격히 관리됩니다. 복막투석은 환자 자신의 복막을 투석막으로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복막은 면적이 넓고 약 일에서 이 제곱미터 혈관이 풍부하여 효과적인 투석이 가능합니다. 복막투석액의 기본 조성은 혈액투석액과 유사하지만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나트륨 농도는 백삼십이에서 백삼십사 밀리몰 퍼 리터로 약간 낮게 설정됩니다. 칼슘 농도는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칠오 밀리몰 퍼 리터로 조절됩니다. 중탄산염 또는 젖산염 완충 시스템이 사용됩니다. 삼투압 조절제는 복막투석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포도당이 가장 널리 사용되며 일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사 점 이오 퍼센트의 농도로 제공됩니다. 아미노산 기반 투석액은 영양실조가 있는 환자에게 사용됩니다. 일 점 일 퍼센트 아미노산 용액은 삼투압 조절과 동시에 단백질 공급 효과를 제공하지만 주 일에서 이 회 정도만 사용됩니다. 이코덱스트린은 고분자 포도당 중합체로 천천히 흡수되어 장시간 삼투압을 유지합니다. 주로 야간 장시간 투석에 사용됩니다. 이코덱스트린은 포도당에 비해 복막 손상이 적고 당뇨병 환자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에이치와 삼투압의 조절이 중요합니다. 복막 투석액의 피에이치는 오 점 이에서 오 점 팔로 산성인데 이는 포도당의 열분해 산물 생성을 억제하기 위함입니다. 투석액의 제조는 매우 정밀하고 엄격한 품질 관리가 요구되는 과정입니다.
원료 수질 관리는 투석액 제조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주사용수 수준의 품질이 요구됩니다. 역삼투압 정제 시스템을 통해 이온, 유기물, 미생물, 발열 원질 등을 제거합니다. 물의 전도도는 일 점 삼 마이크로시멘스 per 센티미터 이하, 총 유기탄소는 영 점 오 밀리그램 per 리터 이하로 관리됩니다. 원료 의약품의 품질 관리도 중요합니다. 무균 제조 공정은 투석액 생산의 핵심입니다. 클린룸 시설은 아이에스오 만 사천육백사십사 기준을 준수합니다. 열멸균 공정은 최종 제품의 무균성을 보장합니다. 보통 백이십일 도씨에서 십오 분간 고압증기 멸균을 시행합니다. 멸균 공정 중 에프 제로 값을 모니터링하여 충분한 멸균 효과를 확인합니다. 농도 정확도 관리는 환자 안전에 직결됩니다. 각 전해질의 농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내의 정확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발열 원질 검사는 특히 중요합니다. 엘에이엘 검사법을 통해 영 점 이오 이유 per 밀리리터 이하로 관리됩니다. 포장재 적합성도 제품 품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대부분 피브이씨 백이나 폴리프로필렌 용기에 포장됩니다. 투석 치료의 성공은 충분한 투석 효율성을 달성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케이티 per 브이는 혈액투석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투석 적절성 지표입니다. K는 투석기의 요소 제거율, T는 투석 시간, V는 환자의 요소 분포 용적을 의미합니다. 주 삼 회 투석 환자에서 단일 케이티 per 브이는 일 점 이 이상이 권장됩니다. 유알알은 투석 전후 요소 농도 차이를 백분율로 나타낸 것입니다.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목표입니다. 복막투석의 적절성 평가는 주간 총 케이티 per 브이와 주간 크레아티닌 청소율로 평가됩니다. 주간 총 케이티 per 브이는 일 점 칠 이상이 권장됩니다. 복막평형검사 피이티는 복막의 투과성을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사 시간 동안 이 점 오 퍼센트 포도당 투석액을 저류시킨 후 크레아티닌과 포도당의 투석액 대비 혈장 비율을 측정하여 최적의 투석 처방을 결정합니다. 충분한 한외여과량도 중요한 평가 요소입니다. 시간당 한외여과율은 십삼 밀리리터 per 킬로그램 per hour 이하로 권장됩니다. 전해질 균형 평가도 필수적입니다. 장기간의 투석 치료에서 투석액과 환자 사이의 생체적 합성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혈액 투석에서의 생체적 합성 문제는 주로 투석막과 투석액의 상호작용에서 발생합니다. 보체 활성화는 혈액이 인공 투석막과 접촉할 때 발생하는 면역 반응입니다. 발열 원질 반응은 투석액에 미량 함유된 박테리아 독소에 의해 발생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극한 외여과 시스템을 사용하여 발열 원질을 영 점 영삼이오 per 밀리리터 이하로 제거합니다.
복막투석에서의 생체적 합성 문제는 더욱 복잡합니다. 포도당 열분해 산물 지디피는 투석액 제조 과정에서 고온 멸균 시 생성되는 독성 물질들입니다. 이들은 복막의 혈관 신생을 촉진하고 섬유화를 유발합니다. 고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은 포도당 흡수로 인한 문제입니다. 복막 섬유화는 장기간 복막투석의 가장 심각한 합병증 중 하나입니다. 감염 위험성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복막투석 환자의 복막염 발생률은 환자 일 년당 영 점 오 회 이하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투석 치료의 발전과 함께 전통적인 투석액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새로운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혈액 투석여과 에이치디에프는 극고순도 투석액을 대량으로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엔도톡신 농도는 영 점 영삼이오 per 밀리리터 이하로 관리됩니다. 중성 pH 복막 투석액은 기존 산성 투석액의 생체적 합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저지디피 투석액은 특수한 제조 공정을 통해 열분해 산물 생성을 최소화한 제품입니다. 기존 제품의 십분의 일 수준으로 감소시켰습니다. 개인 맞춤형 투석액은 환자의 개별적 특성에 맞춘 투석액 조성을 제공합니다. 기능성 첨가물질을 포함한 투석액도 연구되고 있습니다. 투석액 시장은 만성 신부전 환자 증가와 함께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투석액 시장 규모는 연간 백억 달러 이상으로 추정되며 매년 오에서 칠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혈액 투석액 시장은 전체 투석액 시장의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주요 제조사로는 프레지니우스, 비브라운, 니프로, 아사히 등이 있습니다. 복막 투석액 시장은 상대적으로 작지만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백스터가 이 분야의 선도 기업이며 프레지니우스, 테루모 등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제조 비용 구조를 보면 원료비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제조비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포장재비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품질관리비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지역별 시장 특성도 다양합니다. 보험급여와 정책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미래 시장 전망은 긍정적입니다. 투석액은 환자의 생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의약품이므로 엄격한 품질 관리와 규제를 받습니다. 에프디에이 규제에서 투석액은 클래스 이 의료기기로 분류되어 오일공 케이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제조시설은 씨지엠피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유럽 규제 씨이 마킹에서는 엠디알에 따라 품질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공인기관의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국제표준으로는 아이에스오 만 삼천구백오십팔, 아이에스오 만 삼천구백오십구, 아이에스오 만 천육백육십삼 등이 있습니다. 지엠피 준수는 필수적입니다. 품질관리 시험 항목은 매우 광범위합니다. 출하 전 품질관리에서는 모든 제조 단위에 대해 규격 시험을 실시합니다. 시판 후 안전성 관리도 중요합니다. 투석액 사용과 관련된 부작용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은 환자 안전의 핵심입니다.
급성 부작용으로는 투석 불균형 증후군이 대표적입니다. 전해질 불균형은 흔한 부작용입니다. 감염 관련 부작용은 특히 복막투석에서 중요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드물지만 심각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 합병증으로는 복막 섬유화 등이 있습니다. 투석 기술의 미래는 더욱 생체 친화적이고 효율적인 치료법 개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인공신장 개발은 투석의 궁극적 목표입니다. 웨어러블 투석 장치는 환자의 이동성과 삶의 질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나노기술 응용은 투석액의 성능을 혁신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투석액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조성이 변화하는 투석액입니다. 재생의학과의 융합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활용은 투석 처방 최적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투석 치료에 대한 접근성은 크게 차이가 납니다. 개발도상국에서는 경제적 장벽, 인프라 부족, 의료진 부족 등이 투석 치료의 장벽이 됩니다. 해결 방안으로는 현지 제조 지원, 기술 이전, 원격 의료 시스템 구축 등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복막투석 우선 정책은 많은 개발도상국에서 채택하고 있는 전략입니다. 투석 치료는 대량의 물과 에너지를 사용하며 많은 의료 폐기물을 생성하여 환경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한 번의 혈액투석에 약 오백 리터의 물이 필요하며 연간 한 환자당 약 팔만 리터의 물을 사용합니다. 투석센터의 탄소 발자국은 일반 병원보다 삼에서 사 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친환경 기술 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 재사용 시스템, 에너지 효율적인 투석기, 생분해성 포장재 사용 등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복막투석의 환경적 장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투석액은 만성 신부전 환자의 생명을 연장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핵심적인 의료기술입니다. 혈액투석액 분야에서는 고순도 투석액, 개인 맞춤형 조성 등의 기술이 개발되어 투석 효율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복막투석액 분야에서는 중성 피에이치 투석액, 저지디피 투석액 등의 혁신이 이루어져 복막 손상을 줄이고 장기간 투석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품질 관리와 안전성 측면에서도 큰 발전이 있었습니다. 경제적 측면에서 투석액 시장은 지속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지만 개발도상국에서의 접근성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 미래의 투석액 기술은 더욱 생체 친화적이고 개인화된 방향으로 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공신장과 웨어러블 투석 장치의 개발은 투석 치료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환경적 지속 가능성도 미래 기술 개발의 중요한 고려사항이 될 것입니다.
투석액 기술의 발전은 수백만 명의 신부전 환자와 그 가족들의 희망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혁신을 통해 더 많은 환자들이 더 나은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본 콘텐츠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전문적인 의학적 조언이나 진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있을 경우 반드시 의사 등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제공된 정보의 활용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사용자 본인에게 있습니다.